네, 오늘은 NT를 이용한 방덱 결투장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가보도록 하시죠. Go go! 자, NT 현재 48강이고요. 스탯은 생명력은 11만, 마음력은 4만, 방어력은 18,900입니다. 장비는 속속의 반반, 각성 신속의 중날, 각계증, 상저, 소공이죠. 잠재는 반격의 댐감으로 해봤습니다. 오늘 가볼 덱은 뒷줄에 NT, 수루트, 루디, 앞줄에는 세자르, 카린, 펫은 아머고요. 신화 스킬은 방패죠. 그럼 결투장 가보도록 하시죠. 자, 결투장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선타 이런 식으로 NT가 가져가죠. 앞줄 실명 걸긴 했고, 수루트 아래 스킬부터 먼저. 자, 한번 가보죠. 상대덱 굉장히 좀 강력해 보이는데요. 미스트 맥강입니다. 와, 실명 뒷줄로 들어갔네요. 레기네이프한테. 오, 자, 이러면 데미지 안 들어오는데. 근데 레기니 스킬을 두 번 쓰면 해제가는 될 겁니다. 실명. 자, 빗나감 개꿀. 자, 엔티 스킬, 아래 스킬. 네, 게이지 감소. 그리고 우리는 회복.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쥐 통감하고 불기둥. 자, 미스트 강력한 덱입니다. 미스트 맥강. 먼저 위 스킬부터. 오, 일단은 네. 이야, 카린 한번 잡혔고 부활. 암호로 찢죠. 찢지고. 자, 스루트 위스킬 올립니다. 일단 사망공격 들어갈 수 있었는데 좀 까비. 자, 상대 앞줄 스킬 좋죠. 이러면 레긴이 놀고 있네. 너무 좋은데. 자, 반격 가능한데 반격 살짝 쳐주고 방패. 자, 진영 변경 좋죠. 바로 들어가야 돼요. 멸망의 일격 떼굴 빡. 그렇지. 이야, 미쳤네. 자, 근데 미스트 뒷줄로 갔습니다. 뭐야 이거? 아니, 자리를 바꿨는데 미스트 보지형으로 바꿨네. 자, 이러면은 일단은 방패로 맞긴 했네요, 이번 공격은. 근데 더 세졌습니다. 아씨. 자, 사망공격 신화기지 감소하면서. 자, 앞줄 레긴네이프 이런 애들 잡으면 좋은데요. 네, 와, 레긴네이프 딱 잡았어요. 그렇지, 이러면 끝이에요, 레긴네이프는. 자, 앞줄 스킬 버틸만 하고. 자, 효과 공격이 좀 안 나가는데 일단 힐. 자, 갤리스 각성 스킬. 딜병 상태라 일단 NT는 터집니다. 하지만 반사돼서 같이 죽고 NT 좀비는 아직 아니네. 네, 부활.
자, 아래 스킬 한번 꼽으면서 타라 한번 잡았고 타라 부활 빠집니다. 와, 근데 저 미스트 뒷줄 좀 오반데. 반사. 자, 반격으로 무야까지 제거해내고요. 좋은데. 자, 그리고 루디 방패. 방덱이 좀 아쉬운 점이 이제 반격로가 없는 점이었는데 엔티가 들어가면서 약간 좀 이런 점을 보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실명이 뭐 살짝 아쉽긴 합니다. 그 3인 실명이라 그 부분도 좀 그렇고. 자, 떼골박 일단은 방패로 전부 다 지우고 사망 공격 바로 한 번 더. 사망이 두 개죠? 그렇지. 고뎀까지 같이. 이야, 잡았어요 하나. 자, 이러면 5대3. 와, 보통은 버티기만 하는데 이제는 사망으로 공격도 가능한데 약간 조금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요. 와, 근데 미스트, 아, 뒷줄은 좀, 네, 힐도 안 되죠. 뻘 스킬까지. 자, 통과하면서, 이거 상태 안 좋습니다. 자, 이러면 살려야겠죠? 좀비 4턴인데 4턴간 바로 맞았네. 운이 안 좋았고 바로 소생. 자, 파이 스킬. 상대 앞줄이 좀 스킬 많이 쓰는 건 좋긴 한데. 자, 반격 효과 안 나가고 아래 스킬. 각개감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미스 상대로 괜찮은 것 같은데. 그렇지. 오, 이거 좋아. 자, 체력 회복. 와, 거의 풀피 됐고. 신화게지 감소. 보통 미스트 각성 스킬 많이 쓰는데, 야, 돌아왔네요. 이야, 미스트, 맥강 미스트. 이건 좀, 네, 너무 강력하네. 자, 세자로 위스킬. 네, 안 통하고. 저 파이만 잡으면 데미지 안 나오게 할 수 있는데. 자, 지금 좀 위기입니다. 자, 위기에요. 자, 일단은, 버티긴 하네. 세자로 아래 스킬까지 출혈. 자, 조금만 더 버티면 이길 수 있습니다. 3대3. 아, 이거 첫 판부터, 씨. 개빡세네. 파이 죽창. 이거는 뭐, thank you죠. 오, 그렇지. 평타 쳐주면 방패 돌아옵니다. 오, 반사까지. 파이 잡았어요, 드디어. 방패 키고. 루디 방패 키면서 마무리 되겠네요. 시간 다 지났습니다. 오, 야, 이걸 이겼네, 결국. 찍. 자, 이번 상대도 마덱인데 이번에는 프레이야 있는 마덱. 자, 프레이야는 사망 공격이 더 취약하거든요. 일단 루디 방패 키고 스루트 위스킬 올린 후에 자리 바꾸면 좀 좋은 상황 나올 것 같은데. 자, 상대 앞줄 스킬 먼저. 좋죠. 인결. 자, 안 걸렸고. 일단 반격은 치기가 좀 힘드네요. 프레이야가 있어서.
자, 오, 자, 뒷줄 데미지 조금 넣어주고 프레이야 움직이네요. 위스킬. 와, 왜 이렇게 세. 야. 자, 다 체력 회복 하긴 했는데, 야, 효과 공격 한 방이 터졌고, 아머로 찌 막경을 올리고, 네, 뭐야. 자, 수루트 위스킬. 자, 게이지 올려보죠. 상대 턴감. 자, 반격 효과 안 나가고, 일단 방패 이후에 사망공격 좋아요. 사망공격 무조건 좋아. 근데 진영 바꾸고 사망이 좀 더 좋았는데, 이러면 앞줄이, 네, 갤리스가 한번 죽었고, 쥐. 와, 나랑 못 쓰네요. 야, 이거 좋네. 신화게이지 못 쓰게 하는 거, 깎는 거. 자, 연세각 안 나왔고, 자, 힐부터 해야죠. 힐. 상대 앞줄 스킬. 자, 이러면 수루트 각성 스킬 가능합니다. 각 나왔어요. 그렇지, 멸망의 일격 간다. 떼굴 빡. 좋아. 자, 자리가 일단 레긴이 앞줄이라 사망공격 들어가면 레긴 바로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프레야는 그대로 뒷줄 스킬 잘 씁니다. 자, 엔티 녹았고, 속공. 야, 이러면 녹아요. 좀비 되죠 이러면. 세자르 아래 스킬 출혈. 자, 프레이야 각성 스킬까지. 아파요. 물론 상대가 아파요. 야, 반사되면서 잡았고. 와, 카린 이걸 사네. 살아서 힐. 네. 자, 사망공격. 이거 앞줄로 들어가면 레긴 끝입니다. 그럼 게임이 끝나요. 들어간 것 같은데. 이야, 레긴 잡았어요. 자, 갤리스 있긴 하네. 떼골 빡. 와, 요즘엔 다 갤리도 다 세네. 자, 하지만 버텨냈고 방패로 제거. 자, 결국 시간을 다 쓰고 이겼네요. 자, 이번에는 매즈덱이 나왔네요. 크리스, 아일린 뒷줄. 자, 효과 공격 한 번밖에 안 나갔고, 루디 바로 방패. 자, 상태 성공 좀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나 아일린 위스킬 좀 잘 걸리거든요. 그것만 아니면 되는데. 구도의 일격도 좀 무섭죠. 식사 대가리 안 죽었네. 좋고. 자, 반격 앞줄 실명 로지. 아, 실명이 거의 안 걸리네요. 찍 하고 스루트 위스킬까지.
자, 일단은 신화 스킬 방패까지 좀만 버티면 되거든요. 한 번만 키면, 아, 하지만 크리스 각성 스킬 신화게이지 다 날라가지. 즉사 대가리, 아, 날라갔어요. 즉사. 자, 엔티 부활 힐하고요. 크리스 연속 스킬 3번, 이번에는 위스킬. 자, 이후에 속공까지 오거든요. 아, 루디 죽고 카린 죽고. 자, 이제 버틸 거 다 버텼네. 스루트로 가보죠. 진영 변경. 태굴파 날려버리기. 이야, 이거 뭐야. 자, 근데 그대로 알린 뒷줄. 자, 이거 지금 실명 상태이긴 한데 상대 로지. 즉사, 이야, 즉사확률 너무 높아요. 자, 다시 부활. 죽어도 그냥 계속 부활해버리네. 자, 세자르 위스킬 크리스 한번 잡았고 상태 이상 공격. 와, 자, 요거 조심해야 돼요. 청춘공격 파. 이거 좀 잘 걸리거든요. 자, 오, 상태 이상 난리 났네. 다 걸렸네.
빛의 여신을 따라.
자, 이러면은 이제 좀 두드려 맞으면서 <laughs> 버텨야 돼요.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매제 상대로. 자, 이제 상태 이상이 풀리고 카린, 네, 살릴 수 있죠. 그렇지. 자, 이제부터 시작이야 다시. 와, 근데 정강석하고 또 속공하면 또 상태에서 또 걸릴 것 같은데. 자, 그래도 지금 신화 스킬 방패 타이밍 이거 좋아요. 이거 좋아. 그렇지. 풀 수 있죠. 풀고, 와, 파멸의 기적까지 전부 다 살립니다 이제. 자, 이제부터 진짜 시작임. 천둥 맞고, 와, 구두의 일격 또 와요. 지금 방패가, 네, 지워졌기 때문에 평타. 자, 버텨내고 있습니다. 즉사. 뭐 진짜 많이 버티고 상태 이상도 개 많이 걸렸는데 결국 루디 방패, 와, 풀피가 돼요. 이야, 야, 근데 매제덱이 왜 이렇게 빡세졌죠? 반사. 자, 사망 공격 가보죠. 좋아. 이제 우리의 공격. 엔티 사망. 오우, 하나 잡았는데. 미스 각성 스킬. 자, 딜 안 박히죠. 근데 또 상태 이상이 걸려서. 와, 너무 많이 걸렸는데 4명. 자, 스로트 위스킬. 마무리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없습니다. 그렇지. 방패 키고 스킬 안 왔으면 딱 마무리 될 시간이에요. 반사. 속공까지 확정.
방패하면서 상태 이상 제거. 자, 세절 아래 스킬 쓰면서 마무리 되네요. 결국 시간 차이 계속해서 버티면서 매주대 이겨냅니다. 찍. 네, 막판 가볼게요. 막판은 트루드 공덱전 나왔네요. 맥강 트루드. 자, 시작하자마자 일단 실명 자알한테 걸었고 스루트 바로 위스킬. 자, 이거 트루드도 여전히 강력하거든요. 와, 바로 옵니다. 제압. 자, 초반 스킬 버텨야 돼요. 자, 효과 공격. 야, 카린 바로 죽죠. 어우. 자, 일단 루디 스킬. 방패 올리면서 체력 회복. 그렇죠, 풀피. 자, 근데 트루드 스킬 연속 2번. 자, 이러면 살짝 힘들 수 있는데. 카린이 평타까지 맞으면 또 죽거든요. 자, 그래도 풀피인데도 와, 죽네. 카린 마지막 부활. 찍 지지고. 자, 스루트 각성 스킬 갑니다. 태굴 빡 진영 변경. 상대가 반격 면역이네. 어쩐지 엔티가 반격을 안 했는데. 찍 하고 나라까지. 자, 앞줄이긴 해요 트루드. 아, 근데도 세네. 자, 이거 씨. 카린 풀피 엔티 계속 죽죠 이러면. 자, 일단 방패 키고 스루트 아래 스킬까지. 지금 사망 공격 나가면 좋거든요. 루디나 엔티 사망 공격 나가면 지금 트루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셉니다. 자, 갤리도 세요. 딜봉 상태. 빙결. 하지만 방패로 막았고, 일단 초반 위기인 넘기긴 했거든요. 자, 그래도 아직 모릅니다. 각개감. 와, 지금 각개감 너무 좋아요. 네, 겔리우스 각성 스킬 타이밍이었는데 막았고. 자, 후광 나가면서 이야, 트루드한테 실명. 이걸? 이야, 이걸 해주네. 자, 하지만 턴감 4턴감 바로 들어오면서 엔티. 아, 죽었어요. 까비. 엔티 살리죠 먼저. 자, 저것만 아니었으면 엔티 사망 공격 들어갈 수 있었는데. 와, 트루드 앞줄인데 실명인데도 스킬을 씁니다. 연쇄는 다행히 안 됐고 체력 회복. 와, 이거 진짜 힘드네. 자, 루디 방패 켜주고요. 자, 드디어 상대 이제 뻘 스킬이 나가네. 상대 스킬이 너무 좋았죠? 엄청난 위기였는데. 일단 넘겼고, 자, 방패 키고 다시 한번 스루트 스킬. 아, 사망 공격을 계속 안 쓰네. 허씨, 극혐인데. 자, 뭐 괜찮아요. 네, 하이 스킬까지. 지금 좋지.
자, 반격. 사망 공격 두 개 다 돌아왔습니다. 일단 루디 사망 먼저 통관까지. 누구야? 와, 트루드 끝났습니다. 네, 트루드 요즘 부활 안 끼는 트루드 많죠. 바로 끝. 자, 이제 겔리누스만 잡을 수 있으면 좋은데, 이야, 겔리 데미지 뭐야. 자, 반사로 대신에 죽었습니다. 다시 한번 엔티 살리고. 반사 좋은데. 엔티가 지금 방덱에 넣으면 그나마 물몸이라, 네, 반사 이용하기 좀 좋긴 하거든요. 자, 뒤로 공격. 아직 몰라요. 자라도 세고 겔리우스도 셉니다. 자, 실명 걸린 게 자라. 극초반에 건 건데, 이야, 빗나감 나이스. 좋고.
별것도 아니지.
자, 엔티 스킬. 엔티가 계속 죽어서, 네, 각성 스킬을 못 쓰고 있는데.
않는 불꽃 속에서
파이 공격 죽창. 좋아요. 네, 이제 쓰네. 아, 좀 많이 늦긴 했는데 일단 신화게이지 감소까지 같이. 사망. 죽어. 와, 하필 자라, 씨. 아, 그래도 트루드한테 실명 걸고, 네, 이거까지 좋긴 했거든요. 자, 스루트 다시 한번 각성 스킬 왔고, 일단 루디 방패 먼저 키면서 체력 올립니다. 자, 시간 거의 다 썼어요. 이제 마무리 단계. 한 번만 더 버티면 돼요. 페니로 공격. 스킬 맞고 평타 맞은 다음에, 네, 우리가 각성 스킬 쓴 마무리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야, 실명 걸었고 마무리 가야죠. 마무리 가야죠. 스루트 각성 스킬 떼굴 빠.
뚝배기.
이야, 간신히 이겨냈습니다. 네, 결투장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영웅들도 세팅 보여드릴게요. 먼저 스루트입니다. 55강이었고요. 장비, 잠재. 다음은 루디 65강이었고요. 장비, 잠재. 자, 세자 장비, 잠재. 자, 다음은 카린 몇 강이죠? 장비, 잠재였습니다. 자, 마지막 풀스. 일단 1페이지는 2번 올리고 나머지 내리고요. 2페이지는 9번, 11번 내리고 올리고 나머지 내립니다. 마지막은 20번만 내리시면 되겠네요. 네, 오늘은 신캐 NT를 방덱에 놓고 한번 결투장 진행해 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할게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모두 안녕!